안 돼. 어허, 저리 가. 진순이 저리 가. 아, 아, 저리 가.
동. 동이 아저씨. 동 올라와. 올라. 테이블에 올라. 옳지. 기다려. 기다려. 옳지. 기다려. 아이고, 어둡네. 어둡네. 어두워. 날씨가 흐려가지고 어둡네. 우리 동입니다. 두 번째 어르신이 돼버렸어요. 우리 동이가 경진 엄마의 뒤를 이어서 두 번째 어르신이 되어버렸답니다. 나온나 나가자. 나온나 나오자. 나가자 나온나. 옳지. 기다려 기다려. 옳지.
경진아, 경진아. 어, 왜 이제 똥을 여기저기다 놓는 거? 어, 한 군데 놓아야지. 똥을 하나, 둘, 세 군데다 놔 놓아놨어. 어? 똥이 잘 안 나와? 어? 경진아, 경진아, 똥이 잘 안 나와? 응? 경진이 앉아. 앉아. 옳지, 앉아. 앉아. 옳지, 옳지, 옳지. 앉아봐. 앉아. 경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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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어, 이제 앉아도 못하고 어쩔까 우리 경진이. 앉아도 못하고, 어, 똥도 여기저기에다 두고. 환장할 일이네. 앉던지 똑바로 서던지. 경진. 할미 보여? 안 보여? 경진 이리 와봐. 이리 와. 할매 보인가 보자. 이리 와. 이리 와봐. 경진아, 경진아, 이리 와봐. 이리 와. 경진아, 경진아. 어메, 쌩 까는 거야. 할매 말이 안 들리는 거야. 이리 와. 경진아, 이리 와. 옳지, 옳지. 옳지. 못, 못 오겠어? 할매가 가야 쓰겠네. 아이고, 우리 경진이 보러 가야 되겠네, 할매가. 옳지, 옳지, 왔어. 이리 와. 어디 경진이 보자, 할매 보자. 이리 와. 올라와. 테이블에 올라와. 기다려주세요. 도망다니지 말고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왔자, 왔자, 할매한테 왔어. 이리 와봐. 어메, 할매 싫은가 봐. 알았어, 간다. 경진아, 간다. 할매 간다. 간다.
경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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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진, 경진. 안 들리나?